한국콘텐츠진흥원이 2019년 캐릭터 이용자 실태조사를 했는데요. 거기에 따르면 2018년에 이어 2019년에도 국내 캐릭터 인지도 제1위는 카카오 프렌즈.
맞습니다.
또 가장 선호하는 캐릭터 조사 항목에서도 역시 카카오 프렌즈.
프렌즈, 에어컨.
그렇죠?
그렇죠. 저희 카카오 그 프렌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또 펭수와는 또 다르게 거의 스테디셀러처럼 이미 한국인들에게 그냥 토종 캐릭터로 자리 잡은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캐릭터 자체도 물론 잘 만들었고 또 예쁘게 진화를 하기도 했습니다. 초기 캐릭터보다는 조금 더 귀엽게.
맞아요.
음, 음,
근데 그 과정에 SNS라는 지금 문자 메시지보다 다 막 카카오톡이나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그게 주력이 됐고 그 대화 내용 중에 나의 마음을 표현할 때 예전에 뭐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로 표현하던 것들을 캐릭터가 대변해 주는 거죠.
음,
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나를 대변해 주는 캐릭터가 생겼는데 그게 또 하나가 아니네요. 다양해요. 일단 라이언, 어피치, 무지, 네오, 그 사실은 요 정도인데
음.
콘,
콘, 프로도, 튜브, 제이지 뭐 등등등 다 있어요.
맞아요. 제이지.
그러니까 아마 어떤 캐릭터 이름이 뭔지 매치 못하시는 분들도 라이언이 어떤 캐릭터인지를 일단 대표적으로 알 테고 다 알죠, 다 알죠.
아니, 꼬마들은 다 알더라고, 근데. 신기해.
보시면 알죠. 보시면.
그렇죠.
신기해.
캐릭터에 관심 없는 어른들도 라이언을 일단 다 알 테고 기본적으로 복숭아 모양의 피치, 어피치라고 하죠.
음, 음,
근데 피치가 이제 복숭아니까 어피치.
음,
그리고 무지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무지.
토끼예요.
맞아요.
근데 이게 왜 무지일까 했더니 사실 단무지가 토끼 이 옷을 입고 토끼처럼 보이는 얼굴이 노랗거든요.
음, 맞아.
노랗죠.
걔가 단무지래요. 그래서 걔 캐릭터는 무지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제 다, 아, 이 캐릭터가 이런 이름의 원인은 이거였고 또 어떤 사연을 갖고 있구나가 또 스토리로 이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 프렌즈가 2018년에 아예 별도 사업체를 만듭니다.
음,
캐릭터 사업을 위해서 7월에 만들어서 그 회사 이름이 카카오 IX, Innovative Experience라는 IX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2016년에 카카오 IX의 매출이 1,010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사명을 바꾼 이후에 2019년 2,075억 원으로 증가할 정도로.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뭐 번화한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젊은이들 많이 가는 거리에 가면 아예 별도 캐릭터 샵이 들어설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17년에 이 온라인 스토어가 만들어지면서 이 카카오 프렌즈가 글로벌 배송 서비스를 시작해요. 2018년에는 아마존에 입점해요. 그러면서 이 캐릭터의 팝업 스토어가 도쿄에 처음 만들어져요. 그리고 뭐 아시아를 석권합니다. 중국, 일본, 대만, 그 외에 이제 우리 한류가 어느 정도 퍼져나가 있는 나라들마다 속속 입점해 홍콩도 갔고 이 미국, 영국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9년에는 이제 전 세계 글로벌 네트워크가 만들어지고 올해 1월에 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우리 한번 다뤘잖아요. CES.
CES에 카카오 프렌즈도 진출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부스에 우리나라의 캐릭터가 딱 자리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때는 주로 신기술이나 제품 중심으로 얘기를 했고요.
그렇죠.
캐릭터도 당당히 자리를 잡고 있었다. 근데 이게 해외 시장의 움직임을 보면 특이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당연히 카카오 프렌즈가 인기죠. 다 전 국민이 카카오톡을 쓰니까. 근데 카카오톡을 주로 쓰지 않는 해외도 독립적인 캐릭터로 자리를 굳혔다. 저는 이게 굉장히 큰 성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의미 있죠.
우리 경우 카카오 프렌즈라고 하면 이제 네이버가 진출한 거죠. 일본에는 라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라인을 다 썼죠. 그래서 거기서는 라인 프렌즈가 상당히 인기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금액으로 보면 제일 아주 한 방에 와닿을 텐데 라인 프렌즈가 2016년에 705억 원이었는데 작년 2019년 매출이 1,451억입니다. 정확히 2년 만에 2배가 됐어요. 참 놀라운 거죠. 이 라인 프렌즈가 특히나 이제 일본에서 활동을 하면서 더 활동 범위를 넓혀가는 것 중에 하나 아주 주목할 만한 게 BTS랑 결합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2017년부터인데 라인 프렌즈 BT21 이런 이름으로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서 하는데 BT21이 이제 글로벌 캐릭터라는 거예요. 특히 아미들이 가방에다가 뭐 해서 하나씩은 다 이렇게 붙이고 다니고 뭐 넣고 하는 그런 용도가 되고, 그러니까 캐릭터 산업이 아이돌하고 결합이 되면 또 어떤 가능성을 보이는지 하는 거에 사례가 된 거죠.
그렇죠.
그러네요. 그 K 캐릭터의 대표 주자가 카카오 프렌즈와 라인 프렌즈인데 그동안 아시아 문화 상품이 이제 서구권에 진출하는 게 쉽지 않았는데 이 두 상품은 서구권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디즈니를 꿈꾸는 국내 양대 포탈 캐릭터 사업 잘 되기를 바랍니다.